태연이 아이고 잘 먹네. 제 입모양 너무 귀여워.
응.
면 빨아들이네.
엄마 도와줄게. 파스타 같은 것도 잘 먹겠어.
파스타도 조만간 해줘볼까?
음, 오일 파스타.
음. 태연이 맛있어? 아이고 잘 먹네. <laughs> 저 입모양이 너무 귀여워. 면 빨아들이는 입모양. 아이고 잘 먹네.
국물?
태연이 국물.
국물?
<laughs> 김?
응.
태연아, 국수도 먹어볼까? 밥도 먹고? 옳지. 우와, 한 번 더. 한 번 더. 옳지. 잘 먹는다. 음. 태연이 언제쯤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? 깨끗하게? 아이고, 잘 먹는다. <laughs> 입 모양 너무 귀여워. 태연이 한 번 더. 옳지. 아이고.
아이고! <laughs>
태연이 한 번 더. 한 번 더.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태연이 포크질 잘하네. 아직 국수 있어서.
국물? 옳지.
태연아, 아빠 봐봐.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어. 입모양도 너무 귀엽고. 태연아, 태연아, 국수 맛있어? 옳지. <laughs> 음, 귀여워, 입모양 너무 귀여워. 태연아, 여기 좀 봐줘. 여기 좀 보면서 먹자. 여기 좀 보면서 먹자. 한 번 더. 한 번, 아이고. 한 번 더.
누가 그랬지?
태연이가 그런 거잖아.
태연아, 밥도 먹고 면도 먹고 둘 다 먹자.
국물.
옳지. 태연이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옳지.
옳지.
옳지. 어? 옳지.
우와. 어?
아이. <laughs> 태연이가 먹어볼까? 옳지.
음, 그거 줘? 그걸로 줄까? 아니야? 왜?
태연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
태연이 이걸로 해야 되는데? 그거 안 잡히는데?
태연이 포크로 해야지, 포크로. 옳지?
먹는 척 하는 거야?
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 우와. 이제 안 먹어?
배불러?
이제 놀이야, 놀이.
먹는 척 하는 거야? 음, 소리나. 포크로 해봐, 태연아. 옳지, 옳지. 아, 잘 잡았는데.
응.
옳지.
옳지. 포크 숟가락 같은 것도 있지.
아, 좀 이쪽으로 와서 먹어.
자기가 올려서 먹으려고.
그냥 고체로 먹으면 안 돼? 태연이가 할 거야? 태연이가 포크로 해봐. 이거 있잖아, 이거. 이걸로 줘? 수저, 수저.
다 먹었어? 이제 그만 먹을 거야?
한 번 더.
더, 한 번 더.
한 번 더.
옳지. 어이구, 잘 먹는다. 어이구, 잘 먹는다.
뭐? 이것도 줘? 이거? 알았어. 이걸 통째로 줘?
국물, 국물? 겉쪽에 아다, 아예 담아줄까?